이비에스에서 뭘 보내주셨을까요? 오! 안녕하세요, 김등교입니다. 제가 최근에 EBS 스토리 기자단 십육 기에 지원을 해서 합격이 되었는데요. 이비에스에서 택배를 보내주셨어요. 뭔지 너무 궁금한데 제가 받자마자 너무 궁금해서 바로 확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비에스에서 뭘 보내주셨을까요? 오! 대박. 로지텍 무선 키보드. 대박. 이거 필요했었는데. 대박 사건. 와, 이렇게 무선 키보드를 보내주셨어요. 와, 여기에 이비에스 로고가 박혀서 왔네요. 와, 최고다. 이비에스 짱이다 진짜. 이비에스 최고. 잘 쓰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은 뚝딱티비 굿즈. 굿즈를 보내주셨네요. 나머지는 여러 굿즈인 것 같아요. 스티커도 있고, 자이언트 팽, 자이언트 펭수 안에 스티커가 여러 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오, 이비에스 수첩이 들어있네요. 다이어리. 야, 안 그래도 필요했는데. 자, 또 뭐가 있을까요? 자, 스티커가 있네요. 딩동댕 대학교 스티커. 어, 요건 뭐죠? 오, <laughs> 요렇게 왔습니다. 오, 번개. 여러분 다 알죠? 번개 파워. 번개 파워. 자, 굿즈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요거는 포스트잇 수첩 같아요. 요렇게 메시지를 적어 보내주셨어요. 이비에스 스토리 기자단 십육 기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언제나 내 곁에 이비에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요렇게 파일을 보내주셨고요. 그리고 요거 짜자잔. 자, 이비에스 스토리 기자단 십육 기 명찰입니다.
자, 위 사람은 당사의 EBS 스토리 기자단 십육 기임을 증명합니다. 요게 있으면 이비에스 출입이 가능한가? 자, 제가 이비에스 스토리 십육 기 기자가 되면서 어, 어떠한 활동을 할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. 어, 제가 할 수 있는 역량껏 최대한 기자의 본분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로지텍 키보드. 와, 대박 사건.